이곳이 인천 고추짬뽕 1등? 진짜 맛있게 매운 삼선 고추짬뽕 왜 그렇게 다들 극찬하는지 알겠네요. 인천 연수구 원쓰부에 다녀왔습니다. 평일 2시쯤 방문했고 깔끔한 컨디션에 웨이팅은 없었습니다. 키오스크로 주문. 삼선 고추짬뽕 11,000원에 비주얼 미쳤고 새우, 쭈꾸미, 조개, 오징어 등 푸짐한 해산물에 버섯, 야채 건더기가 많았고 건고추, 베트남 고추, 청양고추 등 고추란 고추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국물 점도 미쳤습니다. 칼칼하고 묵직하니 불맛 제대로 났습니다. 진짜 맛있게 매운 국물이 중독성 강했고 첫입 먹자마자 와 고추짬뽕 1등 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먹다 보니 건고추의 텁텁한 맛과 향이 계속 올라와 국물 맛을 해치는 듯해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. 면은 굵기가 적당하고 국물이 잘 배어있어 흡입할 수밖에 없었고 볶음 공기가 없는 아쉬움은 일반 공깃밥으로 달랬습니다. 완뽕했습니다. 맛있게 맵고 자극적인 짬뽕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가보세요. 고추짬뽕 맛집이 정말 많은 인천에서 어쩌면 삼선고추짬뽕 1등일지도 모르겠습니다.